안녕하세요 여러분. Hi hi. 가을, 겨울, 봄, 그리고 이제 여름까지 왔습니다. 제가 그래도 사계절을 다 채웠잖아요. 그래서 베스트 3는 여기까지 하고 아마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오지 않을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여름 제가 꼽아본 브랜드는요, 후즈, 아디다스, 그리고 NU입니다. 자, 먼저 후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루즈라고 이름을 맨 처음에 들었거든요. 후즈라고 읽더라고요. 이 후즈 브랜드는 프랑스 인플루언서 잔느 다마스가 런칭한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feminine하면서 프렌치, 딱 그냥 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어떤 막 강렬한 느낌, 그 느낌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첫 번째로 생각이 났어요. 이 후즈는 패턴을 활용한 옷이 많은데 이 시즌마다 딱 미는 패턴이 있어요. 원피스, 블라우스, 스커트 막 이렇게 다 종류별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가장 핫한 거는 에코백이에요. 명품백보다 더 핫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에코백이 이제 시즌마다 다 패턴이 다르니까 지나간 에코백은 구할 수도 없고 중고나라에 매물로도 올라오더라고요. 제 친구들도 후즈 에코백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저희끼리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또 하나의 패션템이 된단 말이죠. 비이커에 후즈가 입점이 되어 있는데 이 후즈 에코백을 1만 원대에 판매를 했었더라고요. 금방 품절되는 것 같아요. 제 친구도 파리가 아니라 비이커에서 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즌이 시작될 때는 잊지 말고 비이커에서 기다렸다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에코백 때문에 파리에 갈 수는 없으니까. 근데 파리 여행 계획이 있다 그러면 후즈에 가시면 헤어클립부터 네일도 팔고 부담 없는 가격대의 물건들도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라도 사셔가지고 이 에코백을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하는 후즈 아이템은 top하고 데님인데 이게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면은 언니들이 막 관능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입어보면은 내 몸이 관능적이지 않아서 그런지 저는 편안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가격에 이렇게 약간 좀 느껴질 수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고 입어보면 질이 진짜 굉장히 좋아요. 저 지금 입는 것들 다 작년에 구매한 건데 올해도 너무 잘 입거든요. 특히 데님은 진짜 탄탄하게 잘 잡아주는 느낌? 우리나라는 청바지 전문 브랜드 아니면 다 스몰, 미디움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청바지도 24, 25, 26, 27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저한테 찰떡인 핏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산 이 데님도 프렌치 핏 그 자체잖아요. 계속 그냥 ongoing 하는 제품이더라고요. 하나 가지고 계시면 셔츠나 top 같은 거 잘 활용하시면 프렌치 느낌을 낼 때 정말 유용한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비이커에 한번 방문을 해봤는데 이 그린색 원피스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후즈 36 하면 다 잘 맞는데 요거는 34를 입어봤는데 이 골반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고 가슴은 진짜 막 많이 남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이 남는 게 티가 나는 그런 핏인 거예요. 그래서 패턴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사지는 못하고, 또 이 블랙 top 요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사두면 또 이것도 내년에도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었는데 고민하다가 놓고 왔는데 지금 품절이더라고요. 이때 샀어야 했나 하고 후회가 좀 남더라고요. 그리고 후즈가 진짜 좋은 게 옛날 아이템들이 진짜 지금도 계속 ongoing해서 나와요. 이 스타일이 정말 잘 맞는다 하면은 한번 구매하시면 정말 오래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디다스인데 이번에 워낙 트랙 팬츠가 대세다 보니까 입었을 때 여러분들이 품번 그리고 사이즈 이 두 개 질문을 어느 때보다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좀 모아놓고 소개를 해야겠다 싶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디다스 트랙 팬츠가 5개인데 아디다스가 사실 제일 유명한 게 파이어버드 트랙 팬츠잖아요. 근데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거는 우븐 쇼츠예요. 이게 가격대가 일단 3만원대거든요. 일단 통이 되게 넓은 편이어가지고 활동하기가 진짜 편하고 또 심하게 짧지도 않아가지고 엉덩이 노출 우려도 없고, 저는 진짜 기본색인 흰색, 블랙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어떤 top이랑 입어도 매치가 너무 쉬워가지고 저는 뭐 그냥 수영장 갈 때도 입고 좀 꾸며서 나간다 하면은 위에 블라우스를 입으면 편하면서도 꾸민 느낌을 낼 수도 있고, 저는 우븐 쇼츠를 진짜 제일 강추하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지고 있는 종류는 파이어버드 트랙 팬츠인데 일단 파이어버드는 통이 좀 좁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몰을 입지 못하고 미디움을 입어야 돼요. 허리가 이제 너무 커요. 그래서 기장도 그리고 긴 편이거든요. 근데 끝에 또 지퍼가 달려서 나와. 수선하기도 약간 애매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허리를 한번 접어 입습니다. 그러면 기장도 해결이 되고 큰 허리도 해결이 돼요. 근데 대신 이제 허리 부분 이 핏 때문에 박시한 티셔츠랑 입어야지 이게 커버가 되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시기 전에 체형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파이어버드로 제가 반바지도 구매를 해봤는데 역시나 좀 이런 단점 때문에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트랙 팬츠를 코디하는 방법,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핀터레스트가 최고입니다. 트랙 팬츠 코디 이렇게만 검색을 하시면 너무 다양한 코디가 있어요. sleeveless, 블라우스, 티셔츠, 뭐 맨투맨 자켓, 그래서 내 스타일, 내 체형에 맞는 코디 그냥 쉽게 찾으실 수 있어가지고 따라 입으시면 돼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NU입니다. 제가 여름 하면은 원피스잖아요. 제가 예전에 하와이 여행 갔을 때 NU 원피스를 너무 잘 입었던 기억이 나가지고 검색을 하니까 최근에 호텔드 NU 이렇게 쇼룸을 리뉴얼해가지고 되게 이국적으로 꾸며놨더라고요. 그 탈의실도 막 호텔 엘리베이터처럼 해놓고 계산하는 것도 리셉션처럼 해놔가지고 저는 이런데 꼭 옷 사러 가는 목적 아니어도 한번 들려보고 그냥 구경만 해도 뭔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이 ANDYOU는 제가 예전부터 느껴온 게 은근 체크나 귀여운 패턴, 레터링 이런 거를 시즌마다 잘 활용을 한다. 그래서 구경을 하는 재미가 있고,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있다. 이거는 왜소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요즘 top들 크롭이나 너무 달라붙고 슬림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분들은 또 ANDYOU가 좋으실 수 있어요. 저는 먼저 그 ANDYOU의 이 꽃 패턴 스커트가 딱 눈에 들어가지고 가장 먼저 입어봤습니다. 지금도 입고 있는데 짠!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화이트 sleeveless하고 입어봤는데 역시 sleeveless가 달라붙지 않고 여유 있는 핏이어가지고 너무 작게 나오는 sleeveless 부담스럽다 하면 AND YOU sleeveless 정말 괜찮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원피스였어요. 색상도 귀여운 아이보리도 있고 약간 후즈 원피스 같은 경우는 바스트를 잡아주지 못했잖아요. 요거는 바스트랑 부유방을 완전히 잡아주는 그런 핏에다가 골반 중간쯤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지는 느낌이어서 휴양지에서 입기 너무 좋겠다. 그리고 레드 슬립 원피스 요것도 입어봤는데 저는 AND YOU가 이런 게 좋아요. 약간 체크나 이런 특유의 패턴 이런 거를 AND YOU가 너무 잘해가지고 이 캡모자 같은 거랑 매치를 하면 여름에 청량해 보일 수 있는 그 느낌. 역시 이것도 바스트랑 부유방을 이렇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 밑단이 굉장히 은근슬쩍 보이는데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하늘색 체크 원피스 이것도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봤어요. 또 이렇게 스퀘어 일자 넥이어가지고 이런 부분에 먼저 시선이 가니까 sleeveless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였어요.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드는 체크 스커트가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인스타 올리니까 문의도 많았는데 블라우스랑 입으면 되게 스쿨룩처럼 단정한 느낌도 나고 루즈한 티셔츠랑 입으면 굉장히 편안한 느낌? 저는 요거 플랫폼 슈즈랑 안경이랑 매치해가지고 키치한 느낌을 살려서 입어도 봤어요. 조만간 또 예쁘고 루즈한 티셔츠에 한번 편안하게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날씨가 또 갑자기 확 더워졌잖아요. 여러분의 어떤 여름 휴가 계획이라든지 시원한 데일리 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